안녕하세요. 자, 요 근래 굉장히 답답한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7월 달에도 그렇고 8월 달에도 반등이 없지는 않았습니다만 조금 미진했죠. 하지만 중요한 게 이렇게 순간순간 먹거리가 있을 때마다 굉장히 신속하게 제가 찾은 이 글로벌 세력 관련 정보, 직접 알아보고 찾은 세력들의 동향에 대한 기밀 자료를 꾸준히 또 공유를 해드린 코인 자체가 알에스에스쓰리 또 코인이기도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트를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차트를 공부함으로써 인해서 아무래도 일단 이 지나간 시간을 통해서 이제 미래를 또 예측을 하기도 하는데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 내부 동향 정보라고 분명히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 글로벌 세력들이 어떻게 시세를 분출해서 언제 펌핑하는지 이 시간대 그리고 가격대. 지금 예를 들어서 2025년 8월 19일입니다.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따끈따끈하게 많은 이렇게 이 세력 관련 정보들이 업데이트가 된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항상 믿고 찾아주시는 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래들이 이렇게 매수 매도했을 때 움직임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많은 정보들과 친해질 필요가 있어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게 매일매일 부지런하게 찾으시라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이러한 이 정보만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는 이렇게 궁금증이 해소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알에스에스쓰리 코인 같은 경우 아무래도 굉장히 답답한 행보를 보여왔는데, 자, 이제 어쨌든 머지않아 이제 글로벌 세력들이 언제 펌핑할지 이 시간대, 자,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가격대, 그래서 향후 어떤 일정을 이어나갈지 010-2545-3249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자, 특히 내부 동향 정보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조수현 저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팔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